그래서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변화는 무조건 있다. 네. 우울하거나 부정적인 생각들이 있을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좀 더 밝은 미래로 가려고 노력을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프다 제주는 이천십팔 년 말부터 침적 해양 쓰레기랑 그다음에 해안에 몰려온 쓰레기를 어, 줍고 있는 해양 쓰레기 수거 단체입니다. 처음에는 바다를 가는 모임이었어요. 이제 바다를 자주 가다 보니까 쓰레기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노는 곳에 이렇게 더러우면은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쓰레기를 주워서 나온 게 시작이 되었어요. 저희가 활동한 지 일, 이 년 정도밖에 안 됐을 때 그 에스비에스에서 하는 물환경 대상을 받았어요, 저희가. 그때 상금이 천만 원이었거든요. 그걸 받으면서 <laughs> 아, 우리가 이걸 이렇게 너무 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 아, 우리의 활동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걸 좀 그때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 활동을 좀 진중하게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시기와 맞물려서 그 코로나가 끝나면서 사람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 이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벌써 이제 팔 년 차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처음 쓰레기를 줄 때 빨간 색깔 이제 그 건축용 폐기물 마대를 썼어요. 근데 그 폐기물 마대가 되게 시-, 가볍고 좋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특히 밖에 있을 때 삭아서 주워놓은 쓰레기가 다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그 삭았을 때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고칠 수 있을까? 그래서 처음에는 마대를 재사용하는, 그러니까 한 번 쓴 마대를 집하장에 갔다가 다시 우리한테 돌아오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단단한데 재사용된 마대를 쓰면 어떨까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어, 옥외 광고법이 바뀌어서 현수막을 되게 많이 쓸 수 있게 됐어요. 현수막은 사실 야외에서 굉장히 강한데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수거를 해서 마대로 만들면 조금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 우리가 와-, 만들려는 취지에도 저, 잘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마대를, 어, 현수막으로 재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쓰레기를 자주 줍다 보니까 매번 쓰레기 주울 때마다 뭐 약병이나 주사 바늘이나 아니면 농약이나 이런 바다에 좀 강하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쓰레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사실 바다 생태계 또는 해양 생태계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도 직접적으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의료 폐기물에 대해서 찾아봤더니 생각보다 이 의료 폐기물에 대한 인지가 없거나 또는 자료가 없거나 그래서 저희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우리가 조금 더 면밀히 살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국가 해양 모니터링 어, 사업에서 하는 방식을 차용해서 데이터 작업을 시작하게 됐고 이제 올해로 삼 년 차가 됐어요. 저희가 그냥 쓰레기 주워오는 것도 사람들에게 굉장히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지만 숫자가 주는 메시지가 되게 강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숫자를 통해서 이야기했을 때 조금 더 사람들이 와닿는 것, 그리고 또 공감하는 것, 그런 것들이 컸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뭐 예를 들면 마대 페트병을 뭐 이만큼 주었습니다 보다는 페트병이 뭐 삼백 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와, 삼백 개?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숫자가 주는 힘이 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숫자를 어, 데이터화해서 계속 쌓았을 때 나중에 정책 자료나 좀 더 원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연이랑 특히 바다랑 뭔가 가까워지는 것? 바다를 자주 가다 보니까 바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런 걸 좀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다를 사람들에게 좀 더 가깝게 해주는 역할? 자연을 많이 소개하는 역할? 그런 게 디프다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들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오십 년 전에 뭐 제주도 사셨던 분들 그리고 어, 해녀분들 이런 얘기 들으면 제주도 바다가 되게 많이 변했다라는 걸 느끼거든요. 그 바다로 다시 돌아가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그건 어려울 것 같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아름다운 바다라도 지켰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다를 좀 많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많이 즐기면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애정하니까 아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다를 많이 즐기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